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그 카카오, 특히 이제 장기 투자자 분들에게 드리는 필독 영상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그 액면 분할의 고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서 아, 올라가면서 제 판단이 틀렸다. 저는 그 저 고점에서 좀 마무리가 될 줄 알았는데 오버슈팅이 나오면서 제 판단이 틀렸다고 한번 영상을 올린 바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카카오에 대해서도 관심이 있고 저도 뭐 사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오늘 보시게 되면은 칠 점 삼 퍼센트 하락이 나오면서 그 상당히 그 거래량이 많이 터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기존 주주분들, 예를 들어서 세 배를 벌고 계신 분들은 세 배가, 세 배를 잃은 거예요. 그러니까 수익률이 이십일 퍼센트가 잃은 겁니다. 그리고 음, 두 배를, 두 배 버신 분들은 오늘 십사 퍼센트의 하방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오늘 하방은 어떻게 보면은 일반 투자자분들에게는 칠 퍼센트의 하락일지 모르겠지만은 두 배, 세 배 먹으신 분들을 봤을 때는 상당히 이제 고통스러운 하락이었다. 그리고 계좌가 순식간에 쪼그라, 쪼그라드는 그런 하, 하락이었다라는 건데요. 제가 여기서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일단은 카카오가 만약에 그 장기 투자를 하게 된다면은 가져야 될 마인드가 에, 지금은 예전처럼 이제 뭐 그냥 들고 가겠다라는 마인드가 아니라 떨어지면 사겠다라는 마인드 들고 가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게 만약에 내가 안 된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지금까지 올렸던 그 수익률의 일부분을 상당 부분, 어, 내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그 점 꼭 염두에 두시고, 비록 내가 뭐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그 소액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면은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어, 먼 훗날에 좀 좋은 소식이 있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내가 지금 갖고 있던 것들을 보유하겠다라고 하면은 어, 주가가 밑으로 빠졌을 때 횡보하는 구간에서 버티지 못하고 익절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부분은 꼭 심리적인 부분 상당히 크니까 이 점 꼭 명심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늘 이제 투자자별 매매, 매매 동향을 좀 보시게 되면은 매도를 했는데 사실 이거는 크게 중요한 건 아니라고 봐요. 예, 크게 중요한 건 아니라고 보고, 지금 이제 하락이 나온 이유는 일 년 전에 예, 신용 매물들이 이제 이익 실현을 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 보면 되, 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신용 구간이 일 년 정도가 가능합니다. 뭐 그래서 이 유월달 부근이에요. 요 부근에서 이제 일 년이 됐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요, 원래는 수익률이 이백십육 퍼센트였는데 백팔십삼 퍼센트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게 오늘 하루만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십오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위축됐다. 그래서 신용 물량부터 먼저 털겠다라고 해가지고 호가창 아래에서 던진 경향이 큽니다. 그래서 분봉 좀 살펴보면은 장 초반부터 팔고요. 어, 수렴하다가 팔고, 수렴하다가 팔고 해서, 어, 과대낙, 과대낙폭이 계속 이루어지면서 계단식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꼭 명심해 둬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제 지속적으로 산다고 했을 때 그냥 이렇게 음봉이 나온다고 사지 마시고 조금 뭐라 해야 될까요? 십오 퍼센트 정도의 하방이 나왔을 때 좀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판단했을 때는 그러니까 이 카카오게임스, 아, 카카오의 그 하방폭은 액면분할의 고점 정도라고 봐요. 맥시멈. 그러면 이제 여기 내려왔을 때 이게 하방폭이 보면은 십삼만 원 정도, 그러니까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요 정도까지는 내가 내려올 수 있다라는 마인드를 가지시면서, 어, 추가 매수를 조금, 어, 보류를, 보류를 하시는 게 어떤가 싶고요. 오늘 지금 액면 분할 나온 만큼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 오일선을 이탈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자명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좀 분봉상으로 디테일하게 보면은 이 십사만 오천 원이 맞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 십사만 오천 원 정도가 어떻게 보면 일 차, 일 차의 하방폭이고요. 조금 더 내려보면 십사만 삼천 원 정도. 그래서, 어, 한 요 정도까지, 어, 보시면 일 차적으로는 그 정도 하락이 있을 걸로 좀 판단이 됩니다. 근데 장기 투자는 사실 의미가 없어요. 어, 하락을 하든 안 하든. 근데 이제 하락을 했을 때 조금 더 내가 저점에서, 어, 물타기를 해야지, 이게 계속 뭐 고점에서 물타기를 하면 결국에는 밑으로 빠졌을 때 고통스럽다. 그러면은 반등 주면은 또 털거든요. 그러면은 기존에 그 장기적으로 가져갔다는 그 마인드가 온데간데 없어지고 익절하고 나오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점 꼭 명심하셔가지고 카카오 투자하신 분들 참조하시고, 그리고 조정이 마무리되는 단계는 제가 판단했을 때는 이 신용이죠. 예. 이 신용, 신용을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물량 소화가 됐을 때, 어, 또 반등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건 지금, 어, 시가총액 탑 파이브 안에 드는 이런 종목이 신용 비율이 영 점 오 퍼센트라는 건 상당히 많은 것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코스닥에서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되는 그 정도의 신용 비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좀 참조하셔서, 어, 장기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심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예. 계좌, 계좌를 자주 보지 마시고, 어, 계좌를 보더라도 내가 조금 더 저, 아, 바닥에 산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투자하시고, 또 장기 투자한다고 생각하시면은 뭐 내가 평일에는 회사 다니지만은 주말에 대리운전 하면서, 어, 대리운전을 번 돈으로 카카오를 산다는 마인드를 가지시면서 투자하셔야 장기 투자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저 또한 뭐 지금 십 년 동안 장기 투자를 하는 종목이 있는데 무조건 이런 고민이 있어요. 그런 고민이 있는데, 어, 좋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쉽사리 이 시세가 끝나, 그대로 끝나지 않는다. 어, 이 점 참조하셔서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